키운 윤석열, 내일을 바꾸는 대통령, 국민의 힘을 보여주세요. 당신의 소중한 한 표가 새로운 내일을 만듭니다. 내일을 바꾸는 투표, 지금 바로.
존경하는 시흥시민 여러분, 이제 대한민국의 미래를 바꿀 겁니다. 윤석열은 국민이 키운 국민의 후보입니다. 거악과 싸워 정권교체의 싹을 틔운 사람입니다. 불공정, 기득권의 세습을 끊어낸 정의로운 사람입니다. 불의에 항거한 뚝심의 지도자로 대선 출마는 생각지도 않았는데 민주당 정권의 횡포에 화가 난 국민들이 키워낸 국민의 후보입니다. 윤석열은 기득권 정치에 신세지지 않은 깨끗한 국민 후보입니다. 오직 국민에게만 신세진 후보로 국정개혁으로 국민의 은혜에 보답할 것입니다. 당리당략을 철폐하고 국민 우선 정치 시대를 열 사람, 논공행상이 아닌 전문성 위주의 인사를 펼칠 후보입니다. 새로운 정치로 여야를 가리지 않고 통합 국정을 이끌 후보로 대한민국의 부패 카르텔을 일소할 유일한 적임자입니다. 윤석열은 청년 정치 시대를 연 후보입니다. 윤석열 등장만으로 정치의 세대교체가 시작되었습니다. 586 운동권의 껍데기 정치를 청산하고 청년 정치를 이끌어갈 유일한 후보입니다. 윤석열 후보 선대본부에 청년 보좌역만 해도 42명입니다. 윤석열은 집권하면 각 부처에 청년 보좌관을 두어 청년 의견이 정책에 반영될 수 있도록 하겠다는 약속을 했습니다. 깨끗한 대통령만이 경제정책의 신뢰를 높일 수 있습니다. 대통령에 대한 신뢰는 경제와 직결되어 있습니다. 국내 기업은 물론이고 외국과의 경제협력도 대통령을 신뢰해야 투자도 하고 일자리도 만들게 됩니다. 이렇게 경제가 어려울 때는 깨끗하고 정직한 대통령을 뽑아야 합니다. 윤석열 후보는 규제혁신, 시장 존중, 4차 산업 육성 등 역동적 혁신 성장으로 살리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여러분이 나라의 주인이고 주권자입니다. 썩은 민주당 정치인이 나라의 주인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주인 행세하시고 주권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여러분들의 압도적인 지지를 만들어 주셔야 통합이 거스를 수 없는 분열과 위선의 세력을 꼼짝없이 승복시킬 수 있습니다.
3월 9일 투표에 적극 참여하셔서 기호 2번 윤석열을 선택해 주시면 국민이 주인인 나라, 국민의 주권이 제대로 서는 나라, 윤석열과 국민의힘이 반드시 만들어서 여러분께 보답하겠습니다. 국민이 키운 윤석열, 국민을 위해 일할 수 있도록 우리 시흥 시민들이 끝까지 지켜주시기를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3월 9일은 시흥을 바꾸는 날입니다. 대한민국을 바꾸는 날입니다. 3월 9일 기호 2번 윤석열에게 압도적인 힘을 몰아주시면 시흥이 바뀌고 대한민국이 바뀝니다. 투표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시어 윤석열의 압도적인 승리를 부탁드립니다. 지난 22일간의 선거운동 기간 동안 유세 차량의 소음에 불편하셨을 시흥 시민들에게 이 자리를 빌려 죄송하다는 마음을 전합니다. 유세 차량으로 인해 생업에 지장을 초래함에도 너그럽게 이해해 주신 우리 시흥의 소상공인들께도 진심으로 죄송한 마음을 전합니다. 아울러 영하 10도를 오르내리는 엄동설한에도 이른 새벽부터 밤늦은 시간까지 흐트럼 없이 윤석열을 연호하며 윤석열 후보의 지지를 호소해 주신 선거운동원과 당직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 선거운동원들의 얼음장 같은 몸을 녹이라고 따뜻한 차와 음료, 핫팩을 제공해 주신 지지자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여러분들의 따뜻한 정성이 하나하나 모여 민생을 파탄내고 우리 서민을 고통으로 몰아넣은 이 무능하고 부패한 정권을 심판하는 날이 점점 다가오는 것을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투표로 심판해 주십시오. 투표율이 높을수록 집권, 기득권 세력은 두려움에 몸을 떨 것입니다. 투표하면 이깁니다. 9일 투표에 참여하시어 윤석열 후보에게 큰 힘을 실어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시흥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와 국민의힘에게 압도적인 지지를 보내주십시오. 국민 통합 이루고 지역감정 다 없애고 나라를 상식에 입각해서 정직하게 운영하겠습니다, 여러분. 대통령 윤석열! 여러분들께서는 9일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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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표하면 바뀝니다. 투표하면 반드시 이깁니다, 여러분. 정직한 대통령, 오로지 국민의 이익만 생각하는 정직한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여러분.